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실수하기 쉬운 그러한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백돌을 잡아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두어서 백을 잡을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른 수, 이 돌이 당장 약하기 때문에 이곳을 연결하고 싶으실 거예요. 자, 이곳을 연결했다간 백이 이렇게 막아가기만 하더라도 흑이 지금 이곳이 자충이라 뒷수를 연결해야 되는데요. 이렇게 한 집을 내게 되면 단수 치면 연결해서 여기 있는 백돌이 너무나도 쉽게 살아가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흑이 실패가 됩니다. 물론 먹여치는 수도 때려주는 것이 아니라 그냥 연결하는 순간 백이 살아가기 때문에 역시나 흑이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단순하게 이곳 연결하는 수로는 백을 잡을 수가 없어요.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이곳으로 찔러오는 수를 또 생각하실 겁니다. 자, 이곳으로 찔러왔을 때 백은 아주 현명하게 두는 수가 있죠. 여길 연결하는 수가 있습니다. 자, 이곳을 연결하면 백이 지금처럼 두게 되, 아, 흑이 여길 두게 되면 백이 지금처럼 두게 되어 두 집을 내고 살아가게 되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흑이 치중 가는 수는요, 백이 연결하는 순간 이곳으로 연결할 수가 없어요. 보시다시피 백이 너무나도 깔끔하게 살아가게 되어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찔러가는 수도 안 되고요. 연결하는 수도 안 돼요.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왠지 이런 식으로 뒤에서 막아가는 수가 정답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겁니다. 자, 이 수가 왜 정답처럼 보이냐면요. 만약에 백이 이렇게 두어준다면 지금 여길 먼저 갖다 붙이겠다는 뜻이에요. 연결하면 넘어가는 순간 백돌을 모두 잡을 수가 있고, 백이 이렇게 차단하면 환격을 이용해서 백을 모두 잡을 수 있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하지만 지금 이 수순 역시 백은 여기서 이곳으로 연결하는 수가 좋아요. 흑이 치중 오면 여기 있는 흑 한 점을 잡아서 백이 살아가게 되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지금 여기를 연결하는 것은 백이 이렇게 두 집을 내는 순간 너무나도 손쉽게 백이 살아가기 때문에 흑 입장에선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백을 잡는 수가 결코 만만치가 않은데요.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될까요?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여길 먼저 갖다 붙이는 수가 너무나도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이 수가 좋은 이유는요, 우선 백이 이런 식으로 반발을 하게 되면 이때는 여길 가만히 끼워가는 수가 있죠.
백은 이곳에선 단수 칠 수가 없습니다. 자충입니다. 그래서 뒤에서부터 이렇게 단수를 쳐야 되는데 이곳을 막게 되면 이게 환격으로 백을 모두 잡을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흑이 백을 잡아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백 입장에서도 이런 식으로 막아가면서 버티는 수를 또 생각하실 거예요. 자, 이곳으로 뒀을 때 흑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냥 덜컥 여기서부터 연결하면 백이 지금처럼 단수 쳤을 때 이곳으로 흑이 들어올 수가 없어요. 뒷수 연결해야 되는데 백이 또 연결을 하면 단수 쳐도 때려냈을 때 백이 두 집을 내고 살아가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흑이 안타깝지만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백을 잡는 가장 멋진 수순 어디가 될까요? 그럼 지금 여기서는요, 이런 식으로 뒷수를 막아가는 수가 좋아요. 백이 이곳으로 차단을 하면 지금 환격으로 백을 모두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백 입장에서도 환격을 조심하기 위해서 여기를 연결해야 되는데 이때 흑도 이렇게 타고 넘어가게 되면 여기 있는 백돌을 모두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의 정답, 사실 실전이라면 정말 많은 분들이 이곳으로 두고 이렇게 타협할 가능성이 아주 높아요. 하지만 백을 모두 잡을 수가 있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또다시 여러분 이런 식으로 그냥 흑 한 점 연결하는 수 절대 안 됩니다. 이곳 두는 수가 좋아요. 여기 자충이라 둘 수 없죠. 이렇게 두게 되어 역시나 백이 살아가게 되어 흑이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바로 어디였습니까? 이곳 갖다 붙이는 수가 너무나도 좋은 수가 됐고요. 백이 지금 여기서 이런 식으로 버텨왔을 때가 가장 까다로워요. 그냥 이렇게 두는 수는요, 단수 치고 이렇게 뚫는 순간 너무 쉽게 잡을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백 입장에서도 이렇게 버텨왔을 때 흑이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실전이라면 여기 연결하실 분들 많이 계십니다. 그러면 이렇게 두었을 때 여기 자충이 되어서 백을 살려주고 말아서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정신 바싹 차리셔야죠. 그렇다면 지금 백을 잡는 그 유일한 방법 어디였습니까? 뒷수를 막아가는 수예요. 이곳으로 백이 차단하면 환격으로 백을 모두 잡을 수가 있고요. 이곳을 또다시 연결한다면 흑도 연결해서 백을 아주 깔끔하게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